안녕하세요. 백산입니다. 한가위 명절 건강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장수하는 관상, 장수의 조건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제가 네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장수하는 관상과 장수하는 조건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네 가지를 준비해서 인물과 사례를 비교해서 한번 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송해 선생을 준비했습니다. 송해 선생은 천구백이십칠 년생으로 구십삼 세입니다. 대표적으로 장수하는 인물이죠. 그러면 송해 선생의 관상 어디가 좋아서 장수하는지 한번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인중. 인중의 위치는 코하고 입 사이 요 홈이 인중입니다. 한의학에서도 굉장히 중요시 여기죠. 그리고 여기가 인중은 급소입니다. 아주 중요한 부위입니다. 그러면 인중이 길면 왜 장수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코가 이렇게 있고 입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마고요. 코하고 입 사이에 요 홈이 요게 인중이죠. 사람의 기운은 이 이마인 하늘에서 밑으로 흐르는 것입니다. 순환하는 것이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늘에서 비가 오면 산을 타고 결국에는 바다로 흘러가죠. 그와 같은 이치입니다. 이 코는 산에 비유하죠. 그리고 입은 바다에 비유합니다. 그러면 산과 이 바다를 연결해주는 이 물이 흘러가는 통로를 인중이라고 하는데, 이 통로는 홈이 좀 깊어야 되겠죠? 그래야 물이 넘치지 않고 잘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중은 홈이 좀 깊고 아래로 내려갈수록 좀 넓어야 됩니다. 이 인중을 도랑이라고도 합니다. 개천에 보면 개천이 이렇게 흘러가는 그 도랑 있죠? 그거와 같은 이치입니다. 이게 이렇게 길어야 여기는 생명이 많이 살죠. 짧은 것보다 긴 게 생명이 더 많이 삽니다. 그래서 인중이 길면 장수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인중이 짧으면 단명하겠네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인중이 짧은 분 중에서 장수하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인중이 짧다고 해서 결코 단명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인중이 일단 길어야 됩니다. 이 인중이 길면 장수의 조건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송해 선생이 인중이 긴 편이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귀입니다. 귀가 단단하고 빛깔이 좋고 크면 장수하시는 겁니다. 쉽게 부처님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귀를 갖고 있는 분들이 장수하십니다. 그리고 이 귓볼을 관상학적으로 수주라고 하죠. 여기가 통통하고 살집이 좋고 윤택하고 이런 분들이 장수하시고 복을 누리십니다. 송해 선생도 귀가 좋죠. 좋은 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법령을 살펴라. 법령이란 것은 이 코하고 입 사이에 옆에는 이렇게 홈을, 이 주름을 법령이라고 합니다. 이 주름을 법령이라고 합니다. 이 주름 법령이 이렇게 턱까지 이어지게 되면 장수하십니다. 이 주름은 젊었을 때는 없죠. 하지만 나이가 들어서 장수하실 것 같으면 이 법령의 주름이 턱까지 이렇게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장수하십니다. 그리고 네 번째, 무령을 살펴라. 송해 선생은 물형관상이 거북이상입니다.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십시오. 이미지를 살펴보십시오. 눈, 코, 인중, 입, 전체적인 느낌, 기운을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송해 선생은 체상이 거북이의 체상을 담고 있습니다. 키는 작지만 살집이 좋습니다. 배가 좀 나오고 이 엉덩이 둘레는 굉장히 넓고요. 이 거북이가 그렇죠? 등이 두둑합니다. 그리고 배에 살이 있고요. 이렇게 체상도 거북이 체상을 닮았기 때문에 장수하시는 겁니다.
다시 요점을 정리하자 그러면 인중을 살펴라. 인중이 길면 장수한다. 귀, 귀를 살펴라. 귀가 부처님처럼 그런 귀는 장수하신다. 그리고 법령을 살펴라. 법령이 이 턱까지 내려오게 되면 장수하신다. 그리고 물형관상, 거북이상을 닮게 되면 장수한다. 이렇게 네 가지에 해당되신 분들은 장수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장수하는 관상, 장수의 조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